If you want my love, you gotta do what it does. If you want
저희가 지금 생산량이 판매량을 못 따라가다 보니까 수출 제한을 이제 거절을 했어요.
아이고.
그래서 지금 이제 올해는 한 80톤 정도.
어?
네.
엄청나게 많이.
80톤? 상상하는 것보다 굉장히.
명품백을 이렇게 하나씩 모을 때 뭔가 희열감을 느낀다고 하면 저는 이제 이 사람을 명품백으로 만들어서 그걸 하나하나
네.
저 만들어주세요.
모으는. <laughs>
<laughs> 나 명품이 되고 싶어. 불편하다. 이 순간을 빨리 벗어나고 싶다. 그 다음날에도 집에 안 가시고, 그 다음날에도 집에 안 가시고.
안 가셔요.
키보드는 이 가로선.
멋있었죠. 그래도 그림 그릴 때 그게 너무 멋있었나 봐요. 저희 아빠가 잘만 협조해줬어도 <laughs> 지금쯤 100만 유튜버가 될 수 있었을 텐데.
네.